자, 돌탑, 돌탑.
자, 전 하트 위에 작은 하트 올리겠습니다.
자, 태권도 V 가자. 아, 이걸, 아, 이걸 못하면 안 되거든요.
네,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.
세상에 불가능은 없습니다. 불가능도 있죠. 할 수 있다. 이 정도는 해야지.
절대, 절대 못 올려놓을 것 같거든요. 아,
와, 됐네. 진짜. 어?
아,
아! 아! 아무도 못 봤다, 아무도 못 봤다. <laughs> 에, 에. 이거 수전증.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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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니, 남이 쌓은 거.
자! 브라보, 브라보. <laughs> 그만, 그만. 와, 와. 아, 그거 애매한데. 오! 오! 대박.
이거 무너뜨린 사람 싸대기 맞기.
<laughs> 나 준비하고 있어.
와, 와.
자, 과연. 에이, 이건 아니다. 자, 이건 진짜 된다. 아, 어, 워, 워. 침착해.
<laughs>
아, 웃지 마.
<laughs>
오!
자, 준비하는 소돌 선수. 긴장되는 순간.
아!
아, 자, 싸대기.
재미없네.
<laughs> 나 진짜 때려.
아, 싸대기라고 했잖아.
아, 봐줄게, 딱밤으로.
아, 딱밤이 더 싫어.
<laughs> 딱밤으로 봐줄게.
딱밤이 더 싫어.
어, 여기 딱밤 때리라고?
아, 싫어.
아, 싸대기는 좀 그렇잖아.
싸대기. 아, 손목 때려.
오케이.
오케이.
잡아줘.
아,
<laughs> 아, 이런.
아, 좀 불쌍.
밑밥 까는데. 아니, 봐봐. 멍 봐봐.
어, 근데
동생한테 맞은 거랍니다.
아!
아파?
진짜 아파?
응.
그럼 이쪽 손.
빨리 쳐.
여기 쳐도 돼?
아니, 거기 말고 여기 쳐야지.
네,
여기?
아, 잡는 거 봐.
어, 열대, 열대지.
한 대지.
한 대였나?
오, 사, 삼, 이, 일, 이.
이거
샷!
어, 됐다.
어, 어, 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됐다.
아니,
아, <laughs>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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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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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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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자, 이렇게 했다.
아니, 아니, 주사 맞기
그럼 한 거다.
아니지. 주워 먹기 전에 이렇게 해줘야지.
전에도 이렇게 한번 문지르네. 혈, 혈 잘 돌라고.
봐봐, 지금 세네 번
아.
아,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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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.
때렸어. 나 이런 거. 그래. 보드 게임 하러 갈 거지?